문제는 우리가 gx의 그래프를 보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Gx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3이라고 되어 있죠. 마이너스 1 때 우리가 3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작을 때 3이니까 우리가 이런 모양이 될 수 있겠습니다. 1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1이라고 되어 있네요. 1보다 클 때는 우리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럼 3차식 fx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여기 이 부분 두 개를 채우면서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때가 둘 다가 다 우리가 f'이 또 0이 되는 이런 식의 모양이 될 수 있겠죠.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g'-1을 보게 되면 g'의 마이너스 1은 현재 우리가 미분 가능하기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f' 마이너스 0이 돼야 되는 것이죠. 이것도 여기도 우리가 또 0이 돼야 됩니다. 둘 다 0이 안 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0이 되고 이것도 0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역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분 가능되기 위해서 0이니까 이것도 0이 되는 거 아시겠죠? 0이니까 이것도 무조건 0이 돼야 됩니다. 니은을 보게 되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전부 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fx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Fx를 구해보게 되면 fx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ax 3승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f'x를 보게 되면 3ax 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가 되는데 이것이 마이너스 1과 1에서 우리가 다 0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3a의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이런 모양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3ax의 제곱 마이너스 3a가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가 b는 0이 되겠고요. c는 마이너스 3a가 되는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이제 우리가 대입하게 되면 이제 우리는 그러면 fx라고 하는 것은 이제 fx라고 하는 것을 대입하게 되면 ax의 3승 마이너스 3ax 플러스 d가 되는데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얼마냐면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더하기 3a가 되니까 2a 더하기 d가 되겠죠. 이것이 현재 우리가 마이너스 1일 때 3이 되겠고요. 3이 됩니다. 이번에 이제 1을 넣게 되면 d 마이너스 2a 더하기 d가 되겠네요. F의 1은 이제 마이너스 2a 더하기 d가 되는데 이것은 현재 우리가 마이너스 1이 되어서 두 개를 더해주게 되면 d가 1 나오겠습니다. D가 1 나오고 d가 1이 되게 되면 이제 a도 이제 1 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fx 값이 나오겠습니다. x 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fx 값이 나왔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이제 그럼 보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가 더 극소가 되니까 이렇게 계속 감소만 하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계속 감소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정답 니은 맞겠습니다. 감소만 하는 거니까 prime x 0보다 작거나 같겠죠. G prime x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최소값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0, 0, 0 되고요. 이제 이 가운데를 보게 되면 이 가운데 미분한 값은 이제 우리가 3x 제곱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이것이 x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가 되는 거니까 이때 최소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우리가 3이라고 볼 수 있나요? 우리가 최소값은 우리가 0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3 나오는 것이죠. 마이너스 2가 아니라 0일 때 마이너스 3이 최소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틀렸으니까 기역과 니은만 정답 되겠습니다.